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 접속을 해보니까 오늘 새벽 네 시부터 축제 강화 효과가 적용됐다고 이 알림이 있어가지고 이제 사이트를 한번 보니까 어떤 말인가 한번 보니까 어, 공포의 이십일 밤 연말 이벤트, 이제 연말 이벤트성으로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떤 말이냐면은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어, 지금까지 한 시간 단위로 공포의 영역이 바뀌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성역의 결이 이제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변화, 그리고 게임 내 일일 메시지를 통해 이십사 시간 동안 지속될 게임 플레이 특성이 드러납니다. 음, 그러니까 하루마다 이제 이십사 시간마다 공포의 영역이 바뀐다 이 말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어, 공포의 이십일 연말 이벤트는 오리지널 디아블로 투를 제외한 모든 온라인 게임 모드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음, 모든 온라인 게임 모드라는 거는 뭐 플스라든지 뭐 스위치라든지 거기서 이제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디아블로 레거시, 어, 레저렉션이 아닌 부, 분들은 이게 적용이 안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디아블로가 이제 Easter egg라고 하죠. 숨어있는, 게임 내에 숨어있는 그걸 이제 찾아서 이벤트를 즐기는 그런 Easter egg 같은, 어, 이벤트가 아닌가, 어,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늘은, 오늘 저기 공포의 영역 일단 카오방이거든요. 예. 카오방 돌다 보시면은 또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벤트 기간에 썰매를 타고 공포의 이십이 일 밤을 돌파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어, 그리고 지금 인게임, 게임으로 가보죠. 게임으로 가보면은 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축제의 땅 특정 지역 하나만 공포의 영역 지정됨. 이게 이제, 어, 하루 동안 지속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몰라, 모든 온라인 영웅에게 축제 강화 효과 적용, 클래식 제외. 요 강화 효과를 보는데 요게 이제 어디에도 일단 적혀 있지 않습니다. 어떤 강화 효과가 있는지는 그 블리자드에서 아직 공개를 안 했는지, 어, 어떤 게 적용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이제 그 정보를 보, 보잖아요. 자기 캐릭터 정보를 봐도 어디에도 적혀 있지 않습니다. 자, 오늘 그 존재하지 않는 거 이제 카오방이 공포의 영역이긴 한데 여기를 봐도 뭐 딱히 변한 게 없습니다. 예, 어떤 점에서 이게 적용이 됐는지 그 부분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예, 블리자드에서 뭐 아직 그거는 공개를 안 했는지 아니면은 뭐 계속 미공개 상태로 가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어, 축제 강화 효과 한번 알아봤는데 하루마다 바뀐다는 점 유의하시면서, 어, 또 게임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